아, 안 돼!
와!
추천이랑 구독 눌러주실 거죠? 아, 뭐야 이거. 자, 니꼬방 채널 만들었고. 자, 3, 2, 1 하면 비밀번호 쳐드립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와, 이거 뭐야. 심상치 않아. 여우비 만나면 트롤님이! 드디어 만났구나. <laughs> 아, 트롤님 죄송합니다. 제가 그때 무슨 짓을 했죠? 솔랭에서 제가 도대체 트롤님한테 무슨 짓을 했죠? 아, 진짜 죄송합니다. 트롤님 아시죠? 저 원래 그렇게 막 우리 팀한테 막 욕하고 막 못한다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 아시죠? 아, 우리 여우비 만나면 트롤님 <laughs> 아시죠? 제 마음 아시죠? 사랑합니다. 아, 이걸 들어오시네? 이번 판 제가 이기면 시킬 거 미리 정했습니다. 와, 씨, 절대 안 진다. 절대 안 진다. 여러분들, 절대 안 진다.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요. 제가 솔랭을 돌리다가 만난 분이래요. 실제로, 그러니까 그냥 저분도 솔랭을 돌렸고 나도 그냥 솔랭을 돌렸는데 같이 만나서 뭐 보듀를 했나봐.
근데 제가 러포터를 했대요. 근데 제가 원딜 너무 못한다고 제가 뭐라 했나봐요. 그 주인공이 바로 저분이십니다. 그래서 아이디도 바꾸셨대요. 여우비 만나는 트롤로.
그래서 아, 이거 지면 절대 안 된다. 우리 만남 트롤님 제가 디코 넣어드릴게요. 니꼬 니꼬니. <clears throat>
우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왜 그러셨어요?
저한테 왜 그랬어요?
네네, 네, 제가 뭘요?
저는 급한 못해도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왜 저한테 욕하셨어요?
어? 그러면 안 돼요. 욕은 안 했어요, 제가. <laughs> 저 욕하는 사람으로 만들지 마세요. <laughs> 저 게임에서 욕은 안 합니다. 적어도 욕은 안 해요. 못하면 못한다고 하지 욕은 안 합니다.
알겠습니다.
인정?
음.
그래서 어떤 서러움이 있으셨나요, 그때? 그때 어떤 일이 있었죠? 저도 궁금합니다.
그때 이제 저희가 라인전 했는데 상대가 잘했어요.
네네네. 네네.
근데 저희가 이제 제가 초반에 못했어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하고 열심히 했는데 제 방송 그때 들어가 보니까 여우비님 방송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음. 아, 네네네.
갑자기 아니 우리 애들 왜 이렇게 못해? 짜증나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 닉네임을 <laughs> 바꾼 게 이거예요. 끝나고도 이제 결과창에서 아 우리 원딜 너무 못한다. 저게 어떻게 저놈이 어떻게 골드지? 라고 하시는데 죄송해요, 제가. 열심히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니, 고야미님, 아, 진짜 제가 방송 살리려고 일부러 그런 거지. 전혀 뭐, 우리 고얌님한테 뭐 따로 악의가 있었다거나 그런 건 없.
네.
아시죠? 아시죠?
예, 알아요.
아, 네, 그럼요.
알아요.
우리 트롤님, 진짜, 진짜 저는 딱히 나쁜 의도는 없었어요. 자, 그러면은, 자, 티어가 어떻게 되시죠?
그쵸, 그쵸. 저 골드 3이에요. 이거 배치 끝났어요.
골드 3, 나랑 똑같네요.
그쵸.
<laughs> 혹시 나이는 여쭤봐도 될까요?
저 19살이요.
19살? 아, 19살.
네.
그래. 저런 닉네임 달려면은 그 정도는 돼야지. 패기 인정합니다. 갑시다.
<laughs>
그때 뭐 하셨죠, 원딜?
그때 <laughs> 바로 쓰랬는데.
바로 쓸 때 go go.
바로 쓸 때라고요?
네, go go. <laughs> 왜요? 자신 없으세요? 아, 자신 없으세요? 아, 그럼 말씀하세요. 자신이 없다고.
미드챔으로 가죠, 미드챔.
아, 미드 챔프? 오케이, 오케이.
네.
어떤 거? 아, 쫄았네. 아, 진짜.
하고 싶으신 거 하세요, 하고 싶으신 거.
하고 싶은 거 1대1 같은 걸로 할 거예요.
네.
미러전?
아니요, 미러정 탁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그러면 난 뭐 하지? 뚠, 무엇을 고르셨을까요? 아, 쟤도 이
왜요? <laughs> 어,
로 제가 더 잘한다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아, 그 말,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그러면은 딱 룰은 그 화면에 띄어져 있는 대로 하면 되죠.
네네. 미드로 오시면 돼요.
음, 네.
집에 가시면 안 되고.
네.
네. 이거 와드 뭐야? 야! 안 맞아요, 그런 거.
<laughs> 오,
롤롤롤.
잘하시는데?
어하! 좋아, 좋아. 이번엔 마나 아낀다.
<laughs> 어,
아, 맞았다!
맞았다. 나이스.
너도 맞아, 임마!
아, 아!
<laughs> 너도 맞아! 이거 찍고. 좋아, 좋아. 아! 아!
오케이, 맞았다. 나이스.
갑자기 잘 때리시네? 어이!
아!
아!
어, 어,
아! 도망가, 도망가!
아!
튀어, 튀어, 튀어!
오.
조심하세요. 저한테 맞는 순간 그냥 골로 갑니다.
제 표창 맞으면 굴러갑니다.
네, 안 맞아요. 그럼 안 맞으면 되지.
이거 그냥 맛보기, 맛보기.
조심, 조심. 피하고, 그렇지. 아, 개못하시네요, 제드님. 아, 내가 솔랭에서 못한다고 할만한데? 아, 아!
Nice! <laughs> Nice, nice.
야!
안 맞지, 안 맞지. 그런 거 안 맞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와.
오.
좋아, 좋아. 아, 나 조금만 아낄게. 아파요? 아, 진짜 개사기 챔프하네, 진짜.
어.
아, 마나도 안 달고 저거, 씨.
아. <laughs> 표창들로 딜해야겠다. 여기다!
아, 나도 한 대 때렸는데. 여기다!
어, 어, 아, 어.
그렇지, 그렇지! 감전 터졌다, 이제 다음 턴에는 죽을 준비하세요.
저는 쉽게 죽지 않습니다.
네. 아! 와, 씨!
오케이,
개 아파. 안 맞는 게 더 중요.
어, 어,
아! 아! 안 죽었다, 씨!
뭐야, 아, 뭐야?
안 죽었다.
왜 죽어? 물약 하나 더 있고요. <laughs>
아, 물약 그만 좀 빠세요.
물약의 존버승리. <laughs> 집 가시는 거 아니죠?
아, 집 안 가죠. 집 안 가죠.
그렇죠.
집 안 가죠.
롤이신데, 롤이신데.
집 안 가죠.
집 가신 건가요? <laughs> 아, 잠깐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다시 돌아가는 중. 아, 집, 아!
<laughs> 나이스! <laughs> 이겼다! 나가면 되죠. 제가 아까 그 정했다 했잖아요.
네네. 네네. 뭐죠? 시키실 게 뭐죠?
그 롤 닉네임 있잖아요. 그 롤 닉네임 있잖아요. 롤 닉네임.
네네네.
럭스 다시 나낭으로 바꿔주세요.
NR 히읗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기요?
와, 우리 나라님! 500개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잘 못 들었어요. 뭐라고요?
럭스 다신 안항으로 바꿔주세요.
제가 닉네임을 어제 바꿨는데요?
아, 이거 이기면은 가능한 거면,
제가 럭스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게 진짜 저는 태어날 때부터 럭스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애기였을 때부터 럭스 그 피규어 들고 이렇게 흔들었어요.
아니, 그냥, 예. 아니, 그냥 닉네임만.
네?
럭스는 하셔도 되는데, 닉네임만 바꿔주세요.
아, 진짜!
이거 공지 룰에 지면 할 수 있는 건 해드린다고.
<laughs> 안 돼!
<laughs>
<laughs>
네, <laughs> 아니, 어차피 정석 기방.
내 파랑 정수 끝났어, 이제. <laughs> 내가 몇 개월 동안 모은 파랑 정수. <laughs> 어제 오늘 끝난다. 아, 안 돼!
와!
아, 내 럭스! 아, 내 럭스!
<laughs> 감사합니다.
아.